안녕하세요. 이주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상속회복 청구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이 상속회복 청구라는 거는 어떤 경우에 하는 거냐면, 어, 상속이 원래 이루어지면 상속인들 사이에 그 법정 상속 지분대로 상속재산이 나누어져야 되잖아요. 그런데 상속인 중에 한 명이 어, 다른 상속인들의 인감도장을 받아가서 자기 단독 명의로, 합의와 다르게 자기 단독 명의로 상속 등기를 해버리는 경우에 이 다른 상속인들이 어, 자기 의사와 다르게 어, 단독 명의로 등기가 되어 있으면 그 자기 상속 지분을 다시 되찾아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. 어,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에 발생하냐면, 뭐 보통은 장남이 이렇게 <laughs> 많이들 하시는데요. 어, 장남이 다른 상속인들의 인감도장을 훔쳐서 하는 <laughs> 경우는 없고요. 예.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보통은 어떤 경우 이런 식으로 하냐면, 일단은 법정 상속 지분대로 등기를 하겠다라고 말을 해놓고 인감도장을 가져가서는 자기 명의로 쏙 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아, 어머님이 아직 살아계시니까 일단은 어머니 명의로 등기를 한 다음에 다른, 아, 나중에 어머니 돌아가시면 다 같이 나누어 가지자라고 하면서 인감도장을 가져가서는 어머님하고 이렇게 해서 장남 명의로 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아니면 어, 뭐 상속재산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 그 하나만, 그 중에 하나만 일단 내 명의로 하고 다른 재산은 다 골고루 나누어 가지자라고 해놓고 이제 가져가서는 모든 재산하고 뭐 예금까지 다 찾아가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이런 경우에 이제 이 상속재산을 어떻게 다시 되찾을 것이냐, 그 방법이 바로 상속회복 청구라는 소송을 제기하는 방법이고요. 이런 경우에 일단 장남 명의로 등기가 되고 나면 다른 상속인들은 상속회복 청구의 소라는 이 소송을 통해서만 자기 법정 지분을 되돌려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일을 미리 좀 방지하려면 알아두시면 좋은 게, 첫 번째로 상속인들이 법정 상속 지분대로 등기를 할 때는 그 신청인 말고 다른 상속인들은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등기소에 제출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뭐 만약에 장남이 아, 법정 지분대로 등기를 하려고 하는데 인감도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거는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어, 상속 그 등기를 하실 때 인감도장 자체를 그냥 믿고 주지 마시고요. 어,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라는 것을 읽어보고 거기에 도장을 날인하시는 게 좋아요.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는 어, 어떤 부동산을 누구, 어떤 상속인 명의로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내용을 확인하고 자기가 인감도장을 찍는다면 그건 문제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인감도장을 덥석 주시기보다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자체 인감도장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교부하는 방식으로 하면 그런 경우에는 뭐 다른 상속인들이 다른 그 의사에 반해서 자기 단독 명의로 등기를 하거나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알아두시고 어, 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고요. 그렇지만 이걸 알지 못하고 인감도장을 내어주시는 바람에 어, 장남 단독 명의로 그냥 등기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면, 그러면 이제 그 등기가 된 날로부터 십 년 내, 그리고 그런 등기가 있었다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년 내에 상속회복 청구라는 것을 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자기의 법정 지분을 그대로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근데 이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, 뭐 망인 사망 후에 어, 그 예컨대 아까 말씀드렸던 장남이 자기 단독 명의로 상속 등기를 했다면 이때는 상속회복 청구를 하게 되고, 그래서 이 어, 등기가 있은 날로부터 십 년, 그리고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년이라는 제척기간이 적용이 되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등기 원인이 상속이 아니라 매매나 뭐 증여 이런 것이라면 이때는 상속회복 청구가 아니라, 만약에 그 매매나 증여 자체가 원인 무효라면 그 원인 무효라는 것을 이유로 뭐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 청구 소송이나 아니면 진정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 이런 걸 할 수가 있거든요. 이때는 그 삼 년, 십 년 그 제척기한에 제한이 적용되지 않아요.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났더라도 어, 소송을 통해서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 경우에 또 궁금해지는 것이, 만약에 장남이 어, 자기 단독 명의로 상속 등기를 한 다음에 이걸 제삼자에게 팔아버렸을 때, 그러면은 다른 상속인들은 이제 그 상속 지분을 돌려받지 못하는 것이냐, 이게 문제될 수 있는데요. 어, 이 경우에도 일단 장남을 상대로 그 처분 대금에 대해서 자기 지분만큼에 대해서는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원한다면 그 제삼자에 대해서 부동산 상속 지분에 대해서 돌려달라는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상속 회복 청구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어, 인감도장 관리를 일단은 잘 하시고, 그 다음에 상속 등기를 하실 때 먼저 어, 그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라는 내용을 잘 확인을 하시고 거기다 인감도장을 날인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요. 만약에라도 그렇지 않아서 어, 자기 상속재산에 대해서 다른 상속인이 단독 등기를 하는 바람에 그 권리를 제대로 찾지 못했다라고 하시면 그때는 상속회복 청구라는 이 소송 방법을 통해서 어, 자기 권리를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<laughs> 네.